최근에 전기차 알아보는 분들 사이에서 가장 핫한 모델이 아마 이브이쓰리일 거라 생각해요. 보조금과 할인가가 적용되면 삼천만 원대 초중반, 더 싸게는 이천만 원 중후반까지도 노려볼만해서 가성비 좋은 첫 전기차로도 부담이 없죠. 오늘은 이브이쓰리의 보조금을 최대한 높이면서 전기차 구매 리스크 부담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가성비 출고 팁까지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차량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봐야겠죠. 일단 경쟁 차종으로 볼 수 있는 코나 일렉트릭과 제원을 비교해보면 눈에 더 쉽게 잘 들어오실 것 같아 준비해봤습니다. 참고로 같은 한솥밥 먹는 니로 이브이와 비교해도 이브이쓰리의 주행거리가 더 길고 토크 수치도 더 높게 나와 있습니다. 이브이쓰리에서 눈여겨볼 만한 건 일 회 충전만으로 오백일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단 거예요. 이 정도 주행거리면 일상주행하기에 부족함 없는 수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소형임에도 에스유브이로 나온 모델이라 공간 활용성도 높고 디자인도 더 윗급인 이브이나인을 그대로 축소해놓은 모습이기에 세련되고 예쁘게 잘 나와 있어요. 내부를 살펴보면 니로 이브이에도 없는 씨씨엔씨 인포테인먼트가 기아 소형 최초로 탑재된 것도 특징입니다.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와 에이아이 assistant 시스템, 그리고 일열 열선 통풍 시트, smart cruise control, head-up display 등 주로 오너분들이 선호하는 사양 위주의 옵션으로 알차게 적용되어 있네요. 다음으로 가장 경쟁력이 돋보이는 부분은 바로 가격입니다. 기본 출시가가 사천이백팔만 원부터 시작하는데 세제 혜택을 받고 난 후의 가격은 삼천 후반대부터 시작하는데요. 지역별 추가 지원금에 따라서는 이천 후반대로도 이용할 수 있는 수준이라 비싼 전기차 가격이 부담되었던 분들에겐 확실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모델이죠. ev3 보조금은 국고 지원에 지자체 지원이 추가로 더해지는 건데 서울과 합천 지역을 놓고 비교하면 팔백오십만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내 거주 지역에 맞게 국고와 지자체 보조금까지 모두 더해서 실구매가를 예상해보면 보다 정확히 체크해보실 수 있어요. 참고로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전기차 살 때 따라오는 구매 리스크를 피하면서 비용 절감 효과는 최대치로 볼 수 있는 정보이니 알면 무조건 이득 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전기차 같은 차종을 구매하려고 할 때 고려해야 할 부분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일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중고 감가 부담이 더 크다는 점과 사고 나서 수리라도 해야 할 경우 더 비싼 값에 수리 비용이 나간다는 거예요. 게다가 국가에서 나오는 ev3 보조금도 예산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순차로 소진되면 제대로 지원을 받지 못할 수 있다는 점도 알고 계셔야 하고요. 그리고 실제 견적을 계산해보면 아시겠지만 보조금을 받더라도 이전 등록비와 부채 및 세금 부담, 높은 이자값도 무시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깐깐하게 출고 방법을 알아보셔야 손해는 최소화하면서 경제적 이득은 최대로 챙기실 수 있어요. 최근엔 할인 효과와 비용 절약을 더 높게 받으면서 전기차 감가상각비 걱정도 없는 장기렌트로 알아보시는 분들이 늘었는데요. 제가 아까 서울과 합천의 지자체 지원금이 팔백오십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장기렌트로 출고 시 서울 거주자여도 타지역 지원금이 적용된 ev3 재고만 있다면 타지역 차량으로 출고하는 게 가능한데요. ev3 long range 이륜구동 십구 인치에 서울시 지원금은 백사십삼만 원, 합천군 지원금은 구백구십오만 원이지만 장기렌트로 출고한다면 서울시에 거주해도 합천군 지원금이 적용된 ev3 재고만 있으면 서울시보다 지원금을 여섯 배로 받을 수 있다는 말이죠. 게다가 차량 가격에서 부가세 십 퍼센트가 빠지고 대량 구매 할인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같은 차를 타는데도 훨씬 저렴한 값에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산이 늘어날 일도 차량의 정가를 전부 다 부담하실 필요도 없고요.
초기 비용이나 이자 부담이 없어서 초반부터 목돈을 꽤나 많이 절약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 중 하나예요. 특히나 전기차를 이렇게 타는 가장 큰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전기차 배터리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행하고 나면 교체를 해줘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그 주기를 주행거리 약 십만 킬로미터로 보고 있고요. 국내 운전자들의 연간 주행거리가 평균적으로 이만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기간으로 환산하면 오 년마다 한 번씩 교체해야 한다는 뜻이죠. 전기차 배터리 교체 비용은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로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두 번만 갈아도 차 한 대 값보다 더 나가는 거죠. 그래서 특히 주행거리가 긴 분들이라면 전기차 구매를 더 신중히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 전에 처분하면 그만이라 생각해도 사실 전기차는 중고 시세가 빠르게 떨어지는 차종이라 손해를 보기가 쉽거든요. 하지만 장기 렌트는 배터리 교체 걱정 없이 편하게 운행하다가 반납하고 다른 신차로 교체하면 그만이기에 경제적으로 유리하죠. 제가 질문을 드릴 테니 체크해보세요. 일 번 전기차가 처음이다. 이 번 배터리 수리비를 감당할 수 없을 것 같다. 삼 번 전기차를 손해 없이 가장 알뜰하게 이용하고 싶다. 사 번 보조금 소진 걱정 없이 가능한 최대한 높은 지원금을 받아보고 싶다. 오 번 월납 임료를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싸게 주고 타다가 계약기간이 끝나기 전에 위약금 없이 신차로 교체하고 싶다. 이 중 하나라도 체크가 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하시고 간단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합리적인 ev3 견적을 간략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의를 남긴다고 해서 돈이 드는 것도 아니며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니 편하게 남겨주세요. 추가로 사고 후 수리비 빠질 일이 있더라도 국산차 같은 경우 자기부담금으로 삼십만 원만 내면 나머지 비용에 대해선 면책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참고하면 전기차 수리 비용도 확실히 덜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브이쓰리를 가성비 제대로 챙길 수 있는 팁 알려드렸는데 도움되셨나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길 바라며 남들보다 더 가성비 좋은 조건으로 신형 전기차 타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